네, 멘탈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. 십팔 일차까지 했고요. 이제 십구, 십구 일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십구 일차는 천재란 누구인가? 천재 하면은 굉장히 똑똑하고 뭔가 이렇게 보통 사람하고 좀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죠. 어, 우리가 천재에 대해서 천재는 그냥 타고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천재는 절대 시간을 확보한 사람입니다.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노력을 그 안에 쏟아부어서 절대, 자신만의 절대 시간을 확보한 사람이죠. 그래서 자극에 집중을 하고 긴 시간 동안 몰입하고 그 이후로 성장한 사람을 말합니다. 어, 두 번째, 이왕 시작하려면 당장 시작해라. 미루지 말고 자꾸 천재에 대해서 부러워만 하지 말고요. 지금 당장 시작하라는 것입니다. 또 십구 일차의 세 번째 보면요. 부러워하지만 말고 천재가 되라. 다른 사람이 천재가 되지만 여러분도 될 수 있습니다. 당신이 인지나 멘탈을 변화시키겠다고 강렬한 의지를 가지고서 그거를 잠재의식 속에 밀어넣고 또 그거를 실행으로 연결시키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천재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천재가 되라 라고 어, 주제로 천재란 누구인가로 이야기를 했는데요. 어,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저 역시 늘 천재가 아니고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이제부터는 나는 천재야. 나는 정말 천재야. 나는 모든 것을 절대 시간을 확보하고 내가 다 할 수 있어 라고 믿고 따르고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